나이가 들면 후회하는 21가지. 기회가 왔을 때 여행하지 않았던 것. 당신이 나이 들수록 여행하는 것은 점점 더 어려워진다. 특히 가족이 있다면 적어도 세 사람의 비용을 고려해야 한다. 외국어를 배우지 않았던 것. 고등학교에서 3년간 외국어를 배웠지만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날 때 자책하게 된다. 악연을 남겨두는 것. 만일 당신이 악연을 그대로 두기로 선택했다면 당신은 그 부분에 대해 불행하기를 선택한 것과 같다. 악연을 벗어버리길 원한다면 더 미리 움직여라. 선크림을 바르지 않았던 것. 주름 주름깨 피부암은 선크림을 바르는 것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 좋아하는 음악가를 만날 기회를 놓친 것. 좋아하는 음악가가 다시 우리 도시에 온다면 꼭 만나도록 하자. 어떤 일을 무서워한 것. 되돌아보면서 생각할 것이다. 내가 뭘 무서워했지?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았던 것. 너무 많은 사람들이 소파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40, 50, 60세가 될 때마다 운동하지 않았던 걸 후회하게 될 것이다. 남성 여성의 역할에 갇혀서 산 것. 나이 든 사람이 글쎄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어 라고 말하는 것만큼 슬픈 것은 없다. 끔찍하기 싫은 직업을 그만두지 않은 것. 물론 써야 할 돈은 많다. 그러나 상황을 개선할 계획이 없다면 매일같이 지옥에 사는 것과 같다. 학교에서 더 열심히 공부하지 않은 것. 물론 학교 점수가 당신의 인생을 결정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좀 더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이 깔끔했다는 걸 깨닫게 될 것이다. 당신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모르는 것. 우리가 보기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젊은 시절을 불행하게 보내고 있다. 그러나 그 시절이 우리가 가장 아름다웠던 때이다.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한 것. 나이가 들면 사랑에 대한 대답을 바라지 않게 된다. 그냥 얼마나 사랑하는지 표현하라. 부모님의 충고를 듣지 않은 것. 어렸을 때는 그것을 듣고 싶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정말 화가 나는 것은 부모님이 인생에 관한 이야기한 대부분의 것이 진실이라는 것이다. 젊은 시절 자기에게만 몰두해 있었던 것. 당신은 솔직히 그 사실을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나치게 신경 쓴 것. 당신이 지금 그렇게 신경 쓰는 사람도 20년이 지나고 나면 하나도 신경 쓰지 않게 될 것이다. 자신보다 다른 사람의 꿈을 더 우선시한 것. 다른 사람의 꿈을 지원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그러나 그것이 당신이 전혀 빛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거라면 전혀 아름답지 않다. 더 많이 움직이지 못한 것. 노인들은 벌떡 일어나서 움직이지 않고 앉아서 보냈던 긴 시간들에 대해 후회한다. 원한을 품고 사는 것. 특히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화를 반복해서 내는 삶의 포인트는 무엇인가? 원한을 품는 것은 그 사람이 당신의 머릿속에 영원히 살게 해주는 것이다. 당신 자신을 옹호하지 않은 것. 노인들은 다른 사람의 욕을 듣고 가만히 있지 않는다. 당신도 그럴 필요가 없다. 충분히 봉사하지 않았던 것. 나이가 들면 세상을 좀 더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나서지 않았던 것을 슬퍼하게 된다. 치아를 무시한 것. 칫솔질하고 치실도 써라. 정기적으로 닦아라. 틀니를 하게 되면 그렇지 않았던 것들이 몹시 후회된다. 지금까지 나이 들면 후회하는 21가지였습니다. 감동그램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보세요. 감사합니다.